바보.
자, 여기 또 뽑기방에 왔습니다. 여기는 어디?
여기? 여기 어디야? 광주?
음, 광주.
어, 광주.
광주 뽑기방에 왔는데, 예, 경기도 광주예요.
전라도 아니고요.
<laughs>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음, 이렇게, 이런 세팅이에요. 그냥, 한 요래요, 그냥. 세팅이 요래요.
음, 소소하네.
어, 세팅 그냥 구경하세요, 세팅.
저거 뭐 이렇게 걸려 있어?
음, 뭐 막힌 거지, 뭐 못 뽑으니까.
아,
자, 구경하세요. 이렇게.
낚시 걸어놨네.
음, 낚시일 수도 있고, 아닐 수도 있고. 자, 요, 요런 세팅이에요. 경기도 광주는 뭐 이렇게 어, 럭키박스에다가 지우개 하나씩 묶여있는 망. 여기 열쇠 들어있고요. 요- 요게 뭐, 뭐, 뭐 보통 뭐 어, 라이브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.
뭐가 있어? 상품이?
근데 나머지는 다 그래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몇 번이야? 번호가? 17번. 17번이 어디 있어? 17번.
저기다, 저기.
아, 17번. 여기에 저 빈박스 뭔가 있는데 여기 랜덤이네, 여기. 어, 랜덤으로 2번, 3번, 어, 17번. 근데 제가 요거 보니까 여기 낮은 출구인데 요거 저희 와이프가 이거 좀 하거든요? 요거 5,000원만 해서 저 앞에 거 잡, 잡으면 투터치로 넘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각이 좋아서 어, 이거 낮은 건 내가 잘 못해.
왜 당신 못해? 초보야? 어?
어, 낮은 거 초보야. 어, 낮은 거는 저도 잘 하긴 하는데 어, 당신이 한번 해봐.
응, 인정? 내가 더 잘하는 거 인정?
어, 어, 예. 자, 요거 낮은 출구통 와이프가 한번 실력 보여드릴게요.
응, 그래.
이거 낮은 출구통은 좀 잘하더라고요 생각보다. 근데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해봐 한번 보여드려 보여드려.
비서 돈 넣어야지.
아 네가 놓으세요.
어?
어, 안, 나, 안 들어가네. 자, 자 5,000원 결제. 어, 아, 안 들어가요.
뭐 하지 말라는 건가?
자, 자 5,000원 결제.
어? 뭐지? 어? 희한하네?
음, 사장님 장사하기 싫으신 것 같은데.
이 기계가 안 들어가나 봐. 그런 기계들이 있어, 그지?
음, 어 뭐야?
얘가, 얘가 안 되나 보다. 어, 됐다, 이제 됐다.
됐어요. 5,000원 들어갔고요. 자 타이밍 또 여기 5,000원 넣는데 7판이에요. 뭐지?
개꿀. 한판 개꿀.
한 판 더 주시네.
응.
여기 경기도 광주는 어 인심이 음.
응. 오, 민심 좋은데? 응? 뽑기 민심이 좋아.
자, 자 과연 자 아우 아깝다.
아우, 걸렸다.
이제 보여드려 이렇게 어? 했는데 못하면 안 되지. 오, 오. 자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그치? 어, 아이! 그치?
투터치, 야 역시 잘하시죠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 잘하시죠가 아니고 잘하 잘하죠.
어.
예, 낮은 낮은 출구통은 저희 와이프가 잘해요.
나 잘하는 거 인정?
어 인정. 또 하나 뭐 물고 가봐. 저 팬더 그거 물 그거 물어봐.
여기, 여기.
저 앞에 떨어뜨리면은
아이고야.
아, 안 되네. 세웠네. 요, 아, 이건 너무 커. 너무 커서 안 돼.
너무 커?
어, 팬더? 어, 5천원에 하나 먹었죠? 광주 와서.
어이구, 어이구. 에이, 잘 못 들어갔다.
다시. 한 판 남았어. 어. 그냥 하고 싶은 거 해봐.
난 다시 끝에 거를
어, 끝에 거를.
제대로 그리고,
아, 조금. 아.
오, 잘 모르네.
자, 오, 역시 낮은 출구통은 제가 하면 안 돼요.
어.
이 와이프가 전문이에요, 진짜.
내가
경기도 광주에서 5,000원에 정품인가 한번 볼까요?
이거 뭐야? 이게 정품이야? 깨끗하네.
자, 완전 깨끗하고 이거 정품 맞는 것 같아요.
음, 오, 바닥바닥한데?
여기 테이프하고 이런 거 보면 정품 맞고 5,000원에 득하고 갑니다.
음, 완전 뿌듯?
어, 이게 낮은, 낮은 출구통은 와이프가 잘한다.
음, 나주나리? 음, 내 전문 인정?
음, 저는 이런 거는 잘 안 맞아요.
음. 초보!
이게 섬세함이 좀 필요한 거라 이래서 같이 다니면서 이렇게 뽑기 하는 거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바이바이.